칸예 웨스트, 한때는 천재 뮤지션, 패션의 아이콘. 그러나 지금은 반유대 발언, 나치 찬양 등의 발언으로 매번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결국 최근에 내한도 나치 히틀러와 관련된 노래 때문에 취소됐죠. 그런데 이 모든 기행이 단순히 광기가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기 위한 의도된 신화극이라면 어떨까요? 칸예는 스스로를 신이라 말하고 예수와 동일시하고 유대인들을 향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정신병자로 치부했죠. 하지만 반복되는 상징들, 종교적 언어, 몰락조차도 서사화되는 흐름을 보면 그저 미친 게 아니라 무언가를 의도하고 그것처럼 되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17세기 오스만 제국 한 유대 청년이 등장합니다. 이름은 샤베타이 체비. 그는 자신이 메시아라 선언했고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추종자를 가진 자였습니다. 마치 지금의 칸예처럼요. 샤베타이 체비는 수많은 자칭 메시아들 가운데서 가장 기묘하고 파격적인 메시아론을 펼쳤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이 구원자라고 말한 게 아니라 진짜 메시아는 반드시 의도적인 기행과 타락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주장했죠. 심지어는 자신이 신부와 결혼해야 한다며 매춘부를 일부러 찾아가 결혼했고 어떤 날은 자신을 왕으로, 다음 날은 개로 자칭하며 짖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행들은 많은 혼란을 낳았지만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진짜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모든 재산을 버리고 그를 따랐죠. 그러나 샤베타이 체비는 결국 목숨의 위협을 받자 이슬람으로 개종하며 추종자들을 배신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를 추종하던 일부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의 몰락조차 예정된 구원의 계획의 일부다라고. 흑인 음악을 넘어 대중음악 역대 최고의 자리를 향해 가던 칸예 웨스트. 그는 여러 기행들, 특히 반유대주의 발언으로 인해 모든 브랜드에서 잘리고 문화계에서 배제되었죠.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는 일루미나티를 폭로하다가 제거된 자다. 그는 문화 권력에 맞서는 중이다. 이건 샤베타이 체비가 남긴 신화의 반복입니다. 스스로를 메시아로 칭하고 종교적 금기와 율법을 파괴하고 유대 정체성과 충돌하며 몰락을 통해 신화화, 그리고 그 몰락조차도 큰 그림으로 승화하려는 대중의 심리. 칸예는 대중의 사랑을 잃은 것처럼 보이지만 역설적으로 그의 이름은 더욱더 강하게 불리고 있고 레이블 없이도 스트리밍 수치는 계속해서 순항 중입니다. 그렇다면 물어야겠죠. 칸예는 정말 샤베타이 체비의 메시아 구조를 참고한 걸까? 아니면 단순한 우연인 걸까? 그는 단순히 자기를 높이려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를 추락시키면서도 동시에 대중 안에 신화적 구조를 각인시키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유대인에 대한 공격적인 발언은 단순한 증오가 아니라 진짜 유대인은 우리 흑인이다라는 주장, 즉 정체성의 전복이자 유대인들의 메시아 서사를 자신에게로 가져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칸예는 이미 한 차례 고전적인 메시아 신화를 완주한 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테일러 스위프트 사건으로 그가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았고 사람들은 그를 이미 끝장났다고 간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2010년 모두가 아는 명반 My Beautiful Dark Twisted Fantasy로 돌아왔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힙합 역사상 최고의 앨범이라 추앙했죠. 그는 추락했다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을 겪었단 이야기죠. 그리고 한번 고전적인 메시아 신화를 경험해본 칸예가 다음에 택한 메시아 신화는 어쩌면 샤베타이 체비였을 수도 있습니다. 더 크고 더 위험한 역사 속에 존재했던 광기의 메시아를 연기하는 거죠. 칸예가 이런 서사에 익숙했을 가능성은 그가 교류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비욘세와 제이지는 연예계 뒷소문에서 흑마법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는 인물들입니다. 이건 단순한 카더라가 아니라 비욘세는 실제로 흑마술 혐의로 이전 드러머에게 고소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이 샤베타이 체비와 그를 추종하던 이후의 프랭키스트라는 사람들은 음모론의 뿌리를 추적하다 보면 한 번은 마주치게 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칸예가 이들을 알았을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칸예는 어쩌면 또 하나의 이질적인 메시아 신화를 직접 살면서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21세기 샤먼의 야바이였습니다. 오늘 다룬 주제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